오늘의 책 내가 라면을 먹을 때.
누가 지었어요?
서초 통주면
아니, 위에 지음.
하세가와 요시후미 지음 장지연
다미야, 목소리 조금만 더 크게 해주면 안 될까요? 더 작아졌는데요? <laughs> 자, 읽어보세요.
내가 라면을 먹을 때 옆에서 방울이는 하품을 한다.
1년 전인데 꽤 차이가 있나?
옆에서 방울이가 하품을 할 때 이웃집 미미는 텔레비전 채널을 돌린다. 이웃집 미미가 텔레비전 채널을 돌릴 때
오이.
이웃집의 이웃집 디디는 비데 단추를 누른다. 이웃집의 이웃집 디디가 비데 단추를 누를 때
또 옆에는 뭐가 있나? 우와.
그 이웃집 유미는 바이올린을 켠다. 그 이웃집 유미가 바이올린을 켤 때
우와.
이웃마을 남자아이 야구방망이를 휘두른다.
휘두른다.
이웃마을 남자아이가 야구방망이를 휘두를 때 그 이웃마을 여자아이는 달걀을 깬다. 그 이웃마을 여자아이가 달걀을 깰 때 이웃나라 남자아이는 자전거를 탄다.
빨리 원숭이
이웃나라 남자아이가 자전거를 탈 때 이웃나라 여자아이는 아기를 본다.
한 명씩.
이웃나라의 이웃나라 여자아이가 아기를 볼 때 그 이웃나라 여자아이는 무를 깃는다. 그 이웃나라 여자아이가 무를 기를 때 그 이웃나라 남자아이는 소를 몬다. 그 이웃나라 남자아이가 소를 몰 때
그 이웃나라에 이웃나라 남자아이가 소를 몰 때,
그 맞은편 나라 여자아이는 빵을 판다. 그 맞은편 나라 여자아이가 빵을 팔 때 그 맞은편 나라의 산 너머 나라 남자아이는 쓰러져 있다.
아이고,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그때
그때
바람이 불었다.
바람이 불었다.
고양이.
우와, 어려운 책인데.
오늘의 책인데.
세계는 하나로 이어져 있어요. 나는 아이들과 이따금 지구본으로 세상 알기 놀이를 해요. 한 아이가 지구본을 쌩 하고 돌리면 다른 아이가 손가락으로 어느 한 곳을 짚어서 멈추게 하지요. 그러면 손가락으로 짚은 나라에 대해 자기가 아는 걸 돌아가며 이야기해요. 그럴 때면 아이들은 대개 북반구의 잘 사는 나라에 대해선 서로 알고 있는 걸 내세워 얘기하지만 남반구를 비롯한 가난한 나라에 대해선 거의 얘기를 하지 못해요. 지구에는 200개가 넘는 나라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 아이들이 비교적 자세히 알고 있는 나라는 많아야 10개, 조금이나마 알고 있는 나라도 겨우 20개 남짓이지요. 어른들이라고 별다를 거 없고요. 점점 하나의 세상으로 되어가고 있는데 서로 함께 살아가고 나누고 의사소통하고 연대하는 방법을 배워야 해요. 이 책 내가 라면을 먹을 때를 처음 읽고 가슴이 막막했어요. 먼저 나오는 지구의 한쪽 어린이들은 라면을 먹고 텔레비전을 보고 바이올린을 켜고 야구를 하고 요리를 해요. 이 어린이들은 이른바 경제발전과 문명의 혜택을 받아 마음껏 먹고 마음껏 놀고 마음껏 공부하고 마음껏 꿈을 꿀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뒤를 이어 나오는 지구의 다른 한쪽 어린이들에겐 그건 꿈조차 꿀 수 없는 일들인가 봐요. 이 어린이들은 아기를 돌보고 물을 깃고 소를 몰고 빵을 팔아야만 겨우 삶을 이어나갈 수 있거든요. 게다가 굶주림으로 혹은 전쟁 때문에 다쳐서 쓰러져 버린 아이도 있어요. 하나의 창문을 통해 보이는 두 가지 모습. 어쩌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런 두 가지 모습을 하고 있는 하나의 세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엄청 어려운 책 봤네, 우리 다미.